자주색 셔츠를 입었고 회색 바탕에 파란
우리 어린이들이 올바르고 슬기로우며 씩씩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어린이에게 관심과 사랑을 높여.
한겨레로서 서로 돕고 스스로를 이기며 십일 어린이는 우리의 내일이며 소망이다.
오월 오일 제주시장 김경립 드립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어린이날은 여러분들의 생일입니다. 축하드리고요. 그렇다고 오늘 너무 부모님한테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너무 조르지 마세요. 엄마 아빠도 힘들어요. 알죠? 예, 어린이 여러분 정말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음식 가리지 말고 잘 먹고 건강하게 자기 몸 잘 관리하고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면서 여러분들의 꿈을 한껏 키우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어린이집 선생님들 말씀 잘 듣고 우리 선생님과 부모님들 힘들더라도 꼬치로도 아이들을 때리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이들을 사랑으로 키우면 아이들은 언젠가는 부쩍 자라서 우리들을 먹여 살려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제주도의 가치를 키우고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빛낼 우리 어린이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어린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